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서 주의 이름 부르고 주의 얼굴 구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벽에 도와주리라 약속하신 약속대로 우리를 이 새벽에 도와주시고 우리의 간구가 주님께 상달되는 시간 되게 하시고 허물과 죄가 사함받는 시간 되게 하시고 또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어딘지 아버지 방향을 찾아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주님 말씀 통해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의 많은 허물 다 씻어주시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긍휼을 덧입는 시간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홀로 존귀와 영광과 찬양 받아주세요. 한량없으신 하나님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35장입니다. 9절에서 21절까지 보겠습니다. 민수기 35장 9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너희가 줄 성읍 중에 여섯을 도피성이 되게 하되 세 성읍은 요단 이쪽에 두고 세 성읍은 가나안 땅에 두어 회피성이 되게 하라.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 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만일 철 연장으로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만일 미워하는 까닭에 밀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아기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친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하였음이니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살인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도피성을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우라고 합니다. 레위인들이 거주할 수 있는 것은 48개였습니다. 그 중에서 6개, 그러니까 42개를 제외한 6개를 도피성으로 삼았습니다. 3개는 가나안 땅에, 3개는 트랜스조단 건너편에 지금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지파 반쪽이 차지한 땅에 3개를 두라고 그렇게 성경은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왜 도피성을 마련했을까요? 도피성을 마련한 이유가 있습니다. 도피성을 마련한 이유는 11절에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부지 중에 살인했습니다. 이스라엘 법은요, 오늘날처럼 우리가 뭐 이렇게 자비로운 그런 법이 아닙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입니다. 그래서 저 사람이 내 눈을 빼면은 너도 그 사람의 눈을 빼는 것입니다. 이빨을 다치게 하면 그 이빨을 가서 뽑는 게 법입니다. 그러니까 공정한 거죠. 공정합니다. 그래서 이 규율이 엄하죠. 그런데 이제 살인자인데 사람을 살인을 했는데 의도적으로 살인한 게 아니고 사고에 의해서 살인한 사람들은 피할 수 있는 곳이 필요했어요. 언제까지? 재판을 받을 때까지. 재판을 받기 전까지. 근데 재판도 받기 전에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도피성으로 피해서 재판 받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것이 판별이 돼서 부지 중에 살인했다 그러면 거기서 이제 못 빠져나옵니다. 도피성에서 언제까지? 제사장이 죽기까지. 그래서 바로 그 내용이 바로 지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12절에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한국에도 살인을 저지른 사람들이 많답니다. 아주 극악무도한 살인을 저지른 거죠. 하나가 아니고 의도적으로 7명, 8명씩 죽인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아직도 안 죽이고 있어요. 그냥 10년, 20년 그냥 안 죽이고 있는 이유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사람들이 사람을 죽인 건 맞는데 또 우리가 그 사람을 죽일 수 있느냐? 그럼 우리도 똑같은 사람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논리예요. 이런 논리예요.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얘기 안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해가지고 살인자들을 남겨놓는 거는요, 더 큰 살인을 할 수 있는 법이 그렇게 무르기 때문에 살인자들이 걱정 안 하고 사람을 죽일 수가 있다라는 그런 불편한 진실이 있습니다. 또 다른 말로 하면 사람이 하나님보다 더 의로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성경에 있는 법대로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냥 진짜 고의적으로 살인했으면 거기에 대한 대가를 지불해야 되죠. 그게 중국이 그거를 합니다. 중국은 마약 사범들도 그냥 살인하니까 한국 사람들도 거기서 붙잡혀서 실수한 건데도 불구하고 살인한 것처럼 마약 사범들도 중국에서는 죽더라고요, 보니까. 한국은 너무 법이 무르고 중국은 너무 너무 조금 나간 것 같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16절에는 만일 철연장으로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자니 그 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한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반드시라는 단어가 중요해요. 반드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의로워서는 안 됩니다. 네, 그러면 법의 기강이 무너지게 되고 살인자들이 더 많아지고 법을 무서워 안 하고 이렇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법을 지키는 것도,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다. 하나님보다 자기네가 더 똑똑똑 하려고 그러고 그 다음에 하나님보다 더 의로우려고 그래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성경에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이죠. 결론입니다. 20절하고 21절. 만일 미워하는 까닭에 밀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아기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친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건 도피성으로 피해도 죽여야 된다는 거죠. 이는 살인하였습니다. 피를 보복하는 자는 살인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니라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살인이 왜 나올까요? 예, 결국은 미움이죠. 미움은 동기에서 죄를 짓는 것입니다. 예. 미워한다라는 단어가 헬라어로는 미세오인데 몹시 싫어하다, 아주 미워하다, 심지어 아주 너무너무 미워해서 죽일 마음이 들었다. 이것이 바로 미움으로 시작되는 것이죠. 그 미움은 결국은 다툼을 일으키게 됩니다. 미움이 다툼을 일으키고 그러면 결국은 사람을 해코자 하는 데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압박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가자에 있는 사람들을 벽도 성벽도 짓고 뭐 그래가지고 못 들어오게 하고, 그리고 겨우 물하고 먹을 것만 조금씩 주고, 그러면서 이제 자기네들 억압했다고 느끼면서 그 억압해서 느꼈던 그 감정이 표출되니까 이제 미움으로 변해가지고 공격을 해서 많이 죽였죠. 인정사정 안 보고. 그러니까 이스라엘도 또 인정사정 안 보고 가자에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아주 그냥 뿌리를 뽑아버리겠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분개하면서 그러고 있습니다. 결국은 미움이 전쟁을 낳는 거죠. 미움이 전쟁을 낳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제일 좋은 방법은 미움을 사랑으로 바꿀 때 전쟁이 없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랬는데 사람들은 이렇게 서로 미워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곳곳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에, 또 중국과 대만 그 사이에 태평양에, 남쪽 태평양 쪽에, 또 한국과 북한에 이런 지금 요소 요소마다 뭐 이스라엘과 이스라엘과 이 가자에 이런 일들이 지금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왜요? 미움 때문에, 우리 인간의 죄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기를 구하면서 저와 여러분 우리 안에 가슴 안에 미움을 뽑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기, 다툼 이런 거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이 주시는 긍휼과 사랑을 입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